아기 구름 칠형제. 뭉게구름 속에서 아기 구름 칠형제가 살고 있었어. 무지개. 비를 뿌리는 날, 영차, 영차! 아기 구름 형제들은 무지무지 바빴어.
어? 여기 떨어짐.
응, 떨어졌어. 와, 큰일 났네. 빨강이 구하러 가자. 누나 피 팽팽 돌아. 다친 곳이 없어서 다행이야. 구름 위로 올라가자. 빨주, 노초, 파남보, 출발. 와.
무지개네.
음. 음?
얼굴 놀라요.
천둥. 앞이 캄캄, 부딪히면 찌릿찌릿. 이상한 날이었지만 아기 구름들은 신났어. 음? 재미있게 놀던 아기 구름 하나가 말했어. 우리 모두 다 같이 부딪히면 어떻게 될까?
그 번개도 치고,
좋아, 좋아, 좋아. 시작! <gasps> 꽝!
번개도 치고, 뭐 그렇게.
음, 천둥도 치고, 그지?
아, 이렇게 나오구나.
눈. 무지무지 추운 날, 아기 구름들은 꼭 붙어 있었어.
눈이 이거 같아.
가만히 있으니까 더 춥고 심심해.
눈을 이렇게 하다.
아기 구름 하나가 벌떡 일어났어. 얘들아, 눈싸움하자. 찍! 구름을 찢어 꼭 붙어 있는 아기 구름들에게 던졌어. 야, 너도 내 눈을 받아라. 야, 재밌겠다. 우리도 눈싸움하자. 와, 눈이 펑펑 내리지? 예, 얘네들은 또 눈싸움 한다, 그지?
응. 어, 눈썹 한 번 더.
음, 재밌겠어?
응.